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자, 오늘은 요거 제가 리뷰하려고 그래요. 요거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. 아, 되게 말하기 힘드네요. 정품 필름인데 되게 짧습니다. 정품 필름인데 어, 제가 전 영상에서는 좀 이제 신도림 힐링실드에 가서 좀 뭐랄까 좀 저가형의 제품을 붙였는데 이번에는 확실히 만 삼천 원을 주고 붙였습니다. 어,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일단은 화면이 되게 선명해요. 그래서 이 필름을 제가 뭐로 만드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화면이 선명하고요. 그 다음에 되게 얇아요. 얇은데 이제 보호력 관련해서는 제가 확답을 못 드리겠지만은 보호력은 확실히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이 선명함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 구독자님께서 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이거를 이렇게 기계로 붙여서 뭐 열 처리를 해서 이게 더 잘 붙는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말씀이 맞는구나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게 정말 볼 건 없어요. 이게 끝이에요. 예, 끝인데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되게, 아이고, 아, 침 튀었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, 되게 선명하고 이왕이시면은 여러분들 혹시라도 뭐 노트건 S건 웬만하면 초기 필름은 떼지 말아주시고 이 만 삼천 원짜리 그걸 뗐다, 뭐 본의 아니게 뗐다 그러면은 이 만 삼천 원에 붙이는 걸 웬만하면 추천드려요. 그래서 어지간하면 삼성 제품들은 엣지 있는 거는 이 기계로 붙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래서 만 삼천 원 주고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엣지 부분은 조금 남아요. 여기 보이실까요? 조금 남고 완전히 덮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위도, 어, 위에는 좀 꽉, 예, 위에는 좀 완전히 붙는 느낌이고 아래도 약간 남는데 뭐 아예 안 남다는 보, 보시면 되고, 엣지는 확실히 이 케이스를 좀 의식해서 그런지 이렇게 해서 이, 이 삼성 정품 케이스를 끼우면은 이런 식으로 좀 딱 맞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저는 어지간하면 삼성 제품 엣지 쓰시는 분들, 엣지가 제가 알기로 에스 세븐인가? 예, 그때부터 나오지 않았나요? 제가 그때 당시에는 삼성 거를 안 써가지고, 그러면은 어지간하면은 만 삼천 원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어지간하면 다 만 삼천 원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붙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힐링실드도 붙여보고 스코코도 붙여보고 어, 뭐 신지모로 이것저것 정말 엣지는 많이 붙여봤는데 다 실패했습니다. 노트 텐 하나 성공했어요. 그것도 제가 붙인 게 아니라 형이 붙여준 거라서. 그래서 잘 붙이시는 분들 아니면 <laughs> 진짜 좀 만 삼천 원짜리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진짜 선명해요. 근데 확실히 이게, 어, 그 칠천 원짜리 저가형을 붙이다가 얘를 보니까 와, 진짜 선명. 이거 보세요. 화면상으로도 전달이 아마 되실 거예요. 굉장히 선명해서, 어, 좀, 아, 이 필을 뭘로 만들었지? 다음에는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되게 짧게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안녕!